여러분 평안하셨죠? 좋은 교회 수요묵상 찬송을 묵상하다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새 찬송가 37장 주 예수 이름 높이어와 요한계시록 19장 16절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과 찬송 준비되셨죠? 먼저 37장 찬송가 37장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또 본문 요한계시록 19장 16절이 지난번 찬송을 묵상하다 시간과 동일한 제목과 동일한 본문이라는 것에 여러분 깜짝 놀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기억하고 계시다면 동일한 찬양의 제목과 동일한 성경의 본문입니다. 그러나 찬양의 가사가 약간 다릅니다. 그리고 곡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요한계시록 19장 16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아멘. 새찬송가 37장 주 예수 이름 높이어의 가사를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금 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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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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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지파 족속들, 온 지파 족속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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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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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아멘. 매일매일 찬양을 한다라는 것은 감사하는 마음이 매일매일 샘솟듯 일어난다라는 것일 것입니다. 또한 우리 입술로 매일 찬양을 읊조릴 수 있다, 고백할 수 있다, 또 부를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 일상이 감사로 차곡차곡 쌓여져 가는 모습을 증거하는 것일 것입니다. 어제 하늘로 치솟아 오르는 한국형 우주선 발사체 나로호의 비상을 보았습니다. 속보, 속보, 속보로 계속된 나로호의 비상 그 장면들을 보면서 굉장히 감격했습니다. 불꽃을 쏘아 올리면서 날아오는 광경은 대단하게 보였습니다. 그 광경을 바라보면서 우주를 향하는 끊임없는 연구, 그리고 우주로 나가고 싶어하는 우리 인간들의 마음, 그리고 그 미지의 세계를 향한 도전이 대단하다라는 생각도 했고요. 그 결과물을 얻기 위한 그 수많은 노력과 땀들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나아갈 미지의 세계가 있습니다. 그 세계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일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이 중단 없는, 끊임없는 나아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그렇게 되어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찬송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이나 못 잊을 죄이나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우리의 가진 모든 것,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서 주를 찬양한다라는 이 고백은 오늘 내가 죄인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우리의 마음 태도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래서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지파 족속들, 온 지파 족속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합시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결국 하나님을 바라는 우리의 노래이며 우리의 마음이며 우리의 태도입니다. 이것이 바로 찬양이기 때문입니다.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요. 아멘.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 통치자이신 주권자이신 그분을 향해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며 우리의 찬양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노래가 그치지 않기를 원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우리 삶의 노래가 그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꿈과 소망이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사용하여 찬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김창숙 사모의 찬송가 37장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라는 찬양의 반주와 가사를 다시 한번 읽고 묵상하시면서 또 여러분의 기도를 함께 나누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 기도가 모두 다 응답받을 줄로 믿습니다. 찬양으로 살아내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